HOT한 여름 뽕 갬성 FULL 충전 준비 완료. 귀염뽕짝 원정대 오 회 예고. TV CHOSUN 이십삼만 칠백칠 방송될 예정입니다. 귀염뽕짝 원정대는 쉰 살 나이차 트롯 선후배. 같은 취향이라곤 트롯밖에 없는 우리가 여행만으로 세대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까? 귀염뽀짝한 후배와 뽕짝 마스터 선배의 향수 자극. 친환경 우정 여행 프로그램 뽕짝꿍 원정대의 부안 여행 이 탄. 무더위에 지친 후배들을 위해 선배들이 나섰다. 얼음부터 직접 갈아 만들어 더욱 맛있는 빙수의 행복지수 이백 퍼센트. 엠지 인싸템으로 하나 된 선마이너스 후배. 그, 런, 대. 선배들 춤 실력 실화? 칠월 칠일 금 밤 십 시 방송을 기대하세요. 무더운 여름날 후배즈를 위해 직접 빙수 제조에 나선 선배즈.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이고? 십일 년 인생 처음 보는 수제 빙삭기 등장에 눈이 휘둥그레. 무더위 한 번에 날려버릴 빙수 대령이요. 엠지 트렌드 정복 준비 완료. 인싸템 릴스에 도전하는 선배즈. 후배즈 입틀막하게 만든 환장. 왜 춤 실력. 전, 격, 공, 개.